야씨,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어떻게 하면 좋아? 안녕하세요, 갓트롤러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더 서베이. Subway 아닙니다. Survey입니다. Survey. 설문조사. 겁나 무섭대요. 겁나 무섭다니까 일단 불 끄고, 오케이, 스타트 일단 하겠습니다. E 눌러가지고 interact 하라는데 쭈구리 없어요. 달리기도 없고 없고요. 뭐 해야 되는 거야? 할 게 없어. 게임의 취지 아직 잘 모르겠다. 뭐 정전된 거야? 왜 이래? 뭐 하나도 되는 게 없어. 컴퓨터도 안 되고. 정말 심심하게 사는구만. 옷 똑같은 것만 네 개 있어. 후기라든지 이런 거 평 남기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확인해 봤었는데 뭐 사람들이 엄청 무섭다고 하는데 뭐 별로 뭐.
Though we gotta say goodbye.
봐봐, 이거 로마 숫자야. 로마 숫자인데 D고 D고 뭘까? V가 오, 팔, 사, 팔, 사, 팔, 사, 팔, 뜨기, 구, 구. 아까 채널 넘버 찾으러 가봅시다. 팔, 팔 맞지? 그냥 팔, 팔, 이, 구, 칠, 구. 칠, 구 아니었어? 칠, 육이었어? 아니, 뭐야? 팔, 이, 구, 구, 칠. 팔, 이, 구, 구, 칠. 팔, 이, 구, 구, 칠. Yes. 아, 잠깐만요. 자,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In your home, yes. Are you currently employed? Yes. Do you use your mobile device often? Yes. A college student? No. Do you enjoy being home alone? No. No. 아, 뭐 이렇게 길어? 두 개 이상 있다. Thank you. Short break will continue. Continue. 아, 이따가. 오케이. 뭔가 이벤트 생기겠죠? 올라가면은? 아, 네, 이럴수록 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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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가 달라진 게 있나? 지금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죠? 어? 오, 씨. 야! 내 이놈! No.
We have a song that you might listen to. Turn on the radio downstairs. Downstairs 가서 음악을 틀어봐라 하는데 음악 왜 틀어야 되지 내가? 일. Answer the question, then listen to the song downstairs. Turn. 아, 라디오 옆에 왜 서 있냐고. 미쳤냐고. 라디오 옆에 서 있잖아 임마. 라디오 옆에 서 있는데 네가 나를 괴롭힐 게 뭐가 있느냐. 하지 마라. 갔냐? 내 방은 아무도 건들 수 없지. 자, 어? 뭐야? 얘도 얘도 이 모양이야? 왜? 하는 공포 게임마다 왜 이 모양이냐고. 귀신 들리냐고. 난 또 뭐 컴퓨터 때문에 꺼진 줄 알았는데 이게 원래 그런 메커니즘으로 딱 꺼져가지고 막 사람의 공포 심리를 유발시키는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무서워랑. 슬슬 개봉! 박두 Open the door. 이. 어! 어! 씨, 씨, 야 임마! 저리 가라고. 아 왜? 아니야. 오 shit! 야 잠깐만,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만나러 가야 돼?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 죽일 거면 죽여! 제발! 뭐 하는데? 요새 유행하는 춤이냐? 오 씨, 깜짝이야. 씨. 너 이리 와! 아! 어? 뭐야 이거? 저, 저 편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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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 오! 온다! 어! 아! 안 열려 어차피. 응? 이게 어디야? 아, no. 아!
문 닫아! 닫혀! 나옵니다. 우와! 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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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무서워. 아, 긴장. 긴장 모드 이백 배다. 아, 오, 이하, 오호, 아하. Stairs, pick up the note on the bottom of the stairs, turn off the radio. Turn off the radio. 꺼! 시끄러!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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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오, 오지라고! 음, 음. 못 가, 못 가. 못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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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미친 게임이다, 진짜. 뭐, 아직도 안 끝났어?
This was Joseph Walker bringing your local news to you.
됐지? 끝. 오! 오! 뭐야? Why? 오, 살려야 돼? 어, 오, 야! 기다려봐, 화장실에서 물 좀 떠올게. 어떻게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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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해? 살려줘? 살려줘 말어? 어? 얘 끝이야? 자, 이렇게 해서 서베이, 서베이, 설문조사 게임 완료했습니다. 좋았어요. 좋았는데 딱 하나, 말이 너무 많다. 라디오나 티비에서 나오는 이렇게 배경, 사, 배경 같은 거 이렇게 설명해 줄 때 말이 너무 많아요. 그 계속 기다려야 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냥 기다려요. 아, 그래, 그렇구나. 어쨌든 더 서베이, 서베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